걸그룹 애프터스쿨이 새로운 멤버를 영입하고 새 앨범을 냈습니다.
새 노래의 제목은 뱅인데요. 이 노래를 위해 8달 동안 준비했다고 합니다. 스포츠동아 허민녕 기자가 만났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애프터스쿨입니다.
멤버들의 숫자 변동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점점점 커지고 있는데 어떻습니까?
아, 그쵸. 이번에 저희가 8명이 되었어요. 근데 회사가 잘 되면 직원들이 늘어나잖아요. <laughs> 그런 것과 같은 이치인 것 같아요. 저희도 앨범이 잘 되면서 멤버도 늘고, 근데 하지만 앞으로 쭉 늘 거라는 그건 아니고요. 이번 앨범에 정말 좋은 친구가 있어서 함께 하게 됐습니다.
2009년 이제 데뷔한 지 1년 조금 됐죠. 예, 아로 이후 이번엔 뱅인데 1년 만에 정상에 섰어요. 네, 달라진 점이 있다면 뭘까요? 그냥 지난 1년간.
제일 먼저 와닿는 게요. 우선 연습생 시절 때는 좀 많이 이제 힘든 부분이 많잖아요. 근데 통장 잔고도 조금 이제 늘어났고, <laughs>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연습 시간이 앨범마다 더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처음 때보다 새로운 앨범 낼 때마다 더 많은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제일 많이 와닿네요.
이번 뱅을 위해서는 시간이 얼마나 8개월이 걸렸다는 얘기가 있어요.
드럼이라는 악기를 처음 배웠잖아요. 그러니까 처음 하는 거고 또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래서 또 다른 좀 열정이 생겨갖고 다들 진짜 막 손가락이 부러지도록 열심히 했었고요. 뱅 노래도 듣자마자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너 때문에 전부터 그 노래를 들었었거든요. 저희는 너 때문에 후회해도 잘 되겠구나 생각하면서 좀 기대감을 안고 했던 것 같아요. 열심히.
같이 이제 숙소 생활을 같이 하잖아요. 그 멤버가 전부 다 같이 사는 거잖아요. 그럼 애프터스쿨은 어떻게 함께 살아갈지, 방은 몇 개고 뭐 이런 걸 되게 궁금해.
방은 4개고.
방이 4개예요.
그러면 두 명씩 쓰는 거예요?
아니요. <laughs> 아무래도 저희가 좀, 예, 언니니만큼 언니는 혼자
가인 언니.
언니들은 독방을 쓰고?
쓰고요. 그쵸. 독방을 쓰고 신입생 3명이 같이 쓰고요. 그 다음에 2명씩 써요.
가인 씨만 혼자 쓰시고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아, 역시 리더가 강하군요.
우대해 주시더라고요.
<laughs> 식사 같은 거는 뭐 같이 해 먹을 때가 있나요?
예, 있어요, 가끔.
가끔. 누가 제일 요리를?
<laughs>
아, 그래요?
많이 해요, 숙소에서.
많이 해요?
네.
잘하는 건 아니고요.
네.
먹어야 되니까 그냥 차리는 거예요. <laughs> 잘하는 건 아니에요.
우리 신입생 또 막내 리지는 어때요? 리지 양은 이제 신인이지만 언니들은 지금 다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같이 좀 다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언니들을 바라볼 때 연예인처럼 좀 보일 것 같아요.
네, 진짜 가끔씩 보면요.
괜찮아요? 네.
그냥 아무거나 입어도 아, 연예인은 연예인이구나 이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그래요.
그래요?
네.
애프터스쿨이 이제는 뭐 뱅으로 어쨌든 뭐 정상에 이제 또 가까이 금세 다가서고 있고, 좀 있으면 월드컵 시즌이고 한데 요 다음은 또 어떤 행보를 보일지도 굉장히 궁금해요.
저희가 월드컵송을 불렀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빨리 그 노래를 가지고 대한민국 국민들과 함께 응원했으면 좋겠어요.
네. 그럼 응원 또 이 퍼포먼스가 나오는 건가요?
거기까지 생각 못했는데 준비해야겠네요. <laughs> 빨리 준비해야겠네요.
오늘 바쁜 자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뱅으로 빨리빨리 정상에 올라오셔갖고 요 다음 후속곡을 또 빨리 들려주시길 바래요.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저희 애프터스쿨이 세 번째 싱글 뱅으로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들 들으시고 많이 즐겁게 재밌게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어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애프터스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